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인간 생활의 총체는 심는 생활입니다. 우리는 하루 종일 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그것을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심으려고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았든 심고 있습니다. 우리의 의도가 어떠할지라도 우리는 심은 것을 거둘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는다는 말은 실제로 산다는 것이므로 심는 것에 조심하는 것은 생활에 조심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육체와 성령을 위해서 심는 두 종류의 심음과 두 종류의 거둠밖에 없습니다. 중립도 없고 세 번째 거둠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을 위해 심고 있을까요? 지난날 우리의 많은 일들이 자신의 육신과 자아의 유익을 위한 것이기에 현재 어려움과 고통을 거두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성령에 속한 영생을 위해 심는 생활로 바뀌어야 내일에 대해 참된 소망이 있게 됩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